고속도로 운전하시느라고 힘드시죠? 그리고 점심 먹고 운전할 때면 정말 많이 졸립니다. 자, 이러한 음주운전보다 더 무섭다는 졸음운전을 어떻게 우리가 잡을 수 있을까요? 먼저 혀 끝, 혀 있죠? 이 혀를 갖다가 끝을 이 천장에 대고 이렇게 원을 그려주면 졸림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옛날에 우리 퇴계 이황 선생님도 졸릴 때에 이 방법을 썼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것은 동해보감의 옥천이라는 그런 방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. 혀 끝으로 천정을 이렇게 간지럽히듯이 원을 그리듯이 돌려주시면 우리를 머리를 맑게 하고 졸리는 것을 쫓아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졸리게 되면은 우리의 눈, 이 두 눈이 내려옵니다. 그래서 이 눈에 있는 것을 풀어주면 참 좋습니다. 먼저 이 눈썹 끝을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고, 그리고 눈썹 끝 가장자리에 보면 움푹 들어간 게 있습니다. 그것을 처음에는 부드럽게 돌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쭉 눌러주시고, 이것을 한 3회 정도 반복해 주세요. 눌린 다음에는 이렇게 돌려주시고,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관자놀이 있죠? 이 관자놀이를 돌려서 쭉 눌러주시고 돌려서 풀어주시고, 이 관자놀이는 우리의 머리를 맑게 하고 이것 또한 우리의 졸리는 것을 쫓아버리는 역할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눈썹이 여기를 이렇게 마사지 해주세요. 이 부분에도 우리의 머리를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손바닥 비벼주시고, 자, 눈가에, 눈 동자는 누르지 않고요. 눈가에 있는 것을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로 돌려주시고요. 자, 머리 뒤통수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. 머리 끝에 옆으로 보면 움푹 들어간 부분인데요. 이 부분을 마사지를 해주세요. 그러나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눌러주시거나 이렇게 마사지 하는 것은 적당히 해주시고요. 그리고 가운데 있죠? 그 옆에 쭉 가면 이 가운데 움푹 들어갔죠? 여기도 이렇게 눌러주시면 졸음을 쫓아버리는데 도움이 됩니다. 자, 머리를 가볍게 두드려 주세요.
이렇게 두드려 주시면 여기도 머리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자극을 주어서 졸리는 것을 예방하고 혈액순환 잘 되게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혈액순환 잘 되게 해서 우리 뇌에 산소를 공급해 주는 곳이 있는데 이 귀입니다. 귀를 쭉 당겨 주시고 비벼 주시고 좀 아플 정도로 비벼 주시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귀 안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럼 귀 울림이 있는 분들에게도 이게 도움이 됩니다. 반대로 돌려주시고, 자, 이렇게 혀와 눈과 이 귀, 이 세 가지를 해주시면 시원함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제가 좀 시원합니다, 지금 현재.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운전할 때에 졸음을 쫓아버릴 수 있고 머리를 맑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의 예수님께서는 우리 전두엽에 항상 오십니다. 이 앞이바, 이 전두엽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사십니다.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름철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